누구나 예술이 쉬워진다. 갤러리 K. 너도 한 점 하자.
유명인을 내세워 연매출 663억까지 만들었던 아트테크 기업 갤러리K의 대표이사가 해외 도피했어. 무려 사기 피해액은 2천억대라고 해. 도대체 갤러리K 대표는 어떻게 2천억대의 사기를 칠 수 있었던 걸까? 알아보자. 갤러리K는 작가에게 36개월 분할 지급으로 그림을 매입해. 그리고 병원이나 기업 또는 개인에게 매입한 그림을 렌털해주고 다음으로 고객에게 그림 소유권을 판매하고 판매 금액의 최대 9%의 렌털 비용으로 지급해줘. 그림의 가격은 적게는 1,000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했어. 갤러리K는 그림의 가치가 10에서 50% 매년 상승했다고 했어. 만약에 계약 해지를 하더라도 그림 구매 원금으로 다시 매입을 하겠다고 하며 원금 보장을 약속했지. 재무설계사나 보험 판매업을 하던 사람들을 고용해 아트딜러로 변모시켰어. 은행금리보다 높은 연 최대 9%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며 고객들을 현혹했어. 유명 연예인 광고와 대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신뢰도를 상승시켰지. 하지만 그 실체는 그림의 가치는 거의 0원이었고 그림 렌털의 매출은 전체 매출의 30%도 되지 않았어. 대부분의 그림들은 렌털에 실패해 수장고에서 뒹굴고 있었던 거지. 갤러리 K는 고객에게 그림 소유권을 판매한 대금의 일부를 그대로 고객과 작가에게 주고 있었던 거야. 현재 갤러리 K 대표가 해외 도피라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 않다고 해. 대표는 해외 도피하기 직전까지도 갤러리 K 비상장 주식을 5억 원치 판매했다고 해.